좌파가 들어오게 되면은 노름판을 만듭니다. 투기판이죠. 띄우기를 하기 위해서 스타트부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노무현 때는 바다 이야기로 노름 해가지고 다 가서 뭐 게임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 뭐 이렇게 몇 년을 그렇게 해서 노무현이가 손 뗄 때는 그냥 다 거지가 됐죠. 그 하나라도 남았습니까? 그 가게가 다 문 닫았잖아. 다 망했잖아. 다 해먹고. 그리고 문재인이 와서는 또 경제를 살린다 그러면서 뒷근육으로 해먹은 게 이제 태양광 이런 거 전라도 애들 전부 막 하라고 막 돈 뭐 나라 돈 다 주고 막 해서 막 길바닥에다가 뭐 농촌 가면 막 여기저기 사방에다가 막 태양 뭐 이런 거 해놓고 돈 받아가 돈 한 푼도 안 내요, 시골 사람들은. 나라에서 저 후원금 받아가지고 보조금 받아가지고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띄우고. 그 다음에 코인. 아무 코인이나 잡코인 만 만들어가지고 그냥 막 코인으로 그냥 거지 만들고. 내가 볼 적에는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육 개월 동안은 부동산 띄우기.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띄우기를 하기 때문에 지금 바람은 잡힙니다. 하여튼 이 시기에 팔겠다고 하면은 바보들이 들어와서 집 사주면 좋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식 띄우기. 얼마나 갈지 모르겠습니다. 분위기. 그리고 코인입니다. 스테이블 코인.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거 사가지고 오르는, 오르는 코인이 아니에요. 코인 얘기는 제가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긴 얘기는 안 드리지만 여러 가지 각도에서 이런 식으로 투기 바람을 불어서 경제를 띄운 다음에 이제 다 어, 경제가 띄워지지 않아. 지금 같은 경우에 부동산으로 빚내고 뭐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 금융위기가 터질 확률이 높아지겠죠. 아무래도.